예, 그 나이는 항정살 노숙자인데요.
네, 코 노숙자, 나이는 항정살. 네.
그래 이제 자작곡 한번 예,
아, 자작곡이요? 자작곡 어떤 자작곡인가요?
약간 이제 편곡인데 이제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해봐라.
아, 자, 제목 자랑할 거 있으면 해봐라.
제목.
자, 준비되셨죠?
예, 예, 예.
자, 슛.
야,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얼마든지 해. 나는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. 왜 그러냐면은 너네가 저기 종교인이 이제 헌금을 해가지고 나 현금 이만큼 했다 뿌듯해하지만 나는 500원만 내도 전 재산 낸 거기 때문에 나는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. 너네들이 저기 타워 팰리스에서 편안하게 잔다고 해도 나는 지하철에서 노숙해서 자도 비가 오나 뭐 눈이 오나 뭐 집도 내려갈 걱정이 없어. 왜냐면 다른 지하철역으로 옮겨서 자면 돼. 그러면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얼마든지 해. 너네가 뭐 레스토랑이나 호텔에서 그 비싼 음식 많이 많이 먹어도 나는 저기 쓰레기통에서 그 먹다 남은 햄버거 쪼가리 주워 먹어도 행복해. 그러니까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하고 제발 좀 지하철에서 똥 쌀 때 물 좀 내리면서 싸. 옆서로에 내가 있다 이것들아. 여기까지입니다. 끊을게.
오, 오늘 아이디 좋았습니다. 자, 코노숙자님. 합격하려고 했는데 가셔서 탈락입니다. 아쉽네요.